어, 의원님한테 친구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석동현이라는 분인데, 아, 네.
아, 저기 윤, 윤, 윤석열 대통령 친구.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친구인데 이제 과연 김경협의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아, 윤석열 대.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민주평통 사무처장을 맡고 있고요.
네, 민주평 사무처장.
차관급 인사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제 검찰에 몸 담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아주 막역한 사이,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 동기동창, 칠구학번.
동기동창. 응.
굉장히 좀 가까운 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뭐 윤석열 친구들이 대부분 그렇긴 한데 아, 특히 안 좋은 얘기가 많아가지고요.
민주평통. 정확한 표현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헌법상의 대통령 자문기구.
아까 우리 헌법은 평화통일을 지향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대통령한테 평화통일과 관련된 어떤 정책들을 자문하는 기구다.
그런데 이 사무처장, 석동현 처장, 극우 유튜버, 우리처럼 훌륭한 유튜브에 나오는 게 아니라 <laughs> 일베 수준의 극우 유튜버에 출연해서 온갖 욕설과 막말. 예, 예, 예.
신의 한수라는 신혜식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극우 유튜브가 있는데요. 윤석열 주사파 척결 개시.
어,
아, 이런 내용의 이제 방송을 했었던.
우리 안보에 도움이 된다면 친일파가 되겠다.
<laughs>
그 문재인 대통령 하야하라라는 이제 집회를 개최하면서 한 얘기죠.
오. 이 사람이 예전에 어떻게 하다가 검찰에서 나오게 됐는가? 자, 검사 석동현이 서울 동부지검장 자리에 있을 때 이천십이 년입니다. 그때 당시에 있을 수 없는 너를 내가 봐줄 테니, 그러니까 불...
그 동부, 동부지검에서 발생을 했지.
그렇습니다.
예.
기소를 안 할 테니까 나하고 좀 이제 어, 이런 거 하자 라고 해서 피의자와 성관계를 가졌던 검사 사건이 터졌고, 그 당시에 동부지검장 자리에 있던 석동현 검사가 사건에 책임을 지고 사임을 했습니다.
예. 음, 음. 문책성 사임이지.
그렇죠.
음.
네가 옷 벗어야 되겠다.
거기에다가 지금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로 등록해가지고 이제 경선에 나섰을 때 같은 당의 조전혁 예비후보가 있었죠.
네. 네.
여기가 제기했던 문제가 엘씨티 특혜 분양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아, 여기서 또 엘씨티가 나오네요.
엘씨티가 당시에 부산 지역 유지들과 또 검찰 라인하고 상당 정도의 의혹들이 제, 제기가 돼 있죠.
그래요, 그렇죠. 유력 정치인들. 네. 예를 들면 이제 박형준 부산시장도 엘씨티 관련해서 이제 특혜 분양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굉장히 비슷한 사례죠, 이게. 어.
그런데 검찰이 석동현을 이때 무혐의 처리를 해줬는데 이때 무혐의 처리한 검사가 또 윤석열 측근, 그 유명한 윤대진.
아, 이제 윤석열한테도 형 동생 하다 보니까 윤석열은 대윤, 윤대진은 소윤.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지.
네, 그 소윤이죠.
그렇게 원래 그런 관계에 있었던 이제 그런 문제.
음, 아, 그러니까 윤대진이 수사해가지고 우리 석동현 검사 출신 변호사는 내가 없다.
위험해. 나와 이렇게.
이 불멸의 이제 신성가족 검사 식구들은 이제 봐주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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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사단, 검찰 내의 정치검찰 사단. 예.
그 사단 중에 이제 한 명.
항상 좀 조심해야 될 게 검찰이 다 그런 게 아니라 정치검찰 라인으로 연결돼 있는 특정 인맥의 사단이 있어요.
네. 음. 아.
이들이 검찰을 거의 장악을 하고 실제로 주요 요직들 이런 데를 딱 장악을 하고 정치보복 수사, 야당 탄압 이런 행위들을 해오고 있는 거지요.
어. 네네. 어. 아. 이런 이제 석동현은 그 중에서도 로얄이라고 할 수 있는 동기동창이다.
음. 대선 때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윤비호 청가를
네.
아,
부르면서
윤석열이라는 이름과 생년월일.
아, 네네.
윤석열 선거운동을 아주 열심히 했지. 해서 그래서 대선 캠프에서 상임 대외협력 특보를 지냈고, 윤석열 검찰 이제 카르텔 내에서 성골은 못 돼도 그래도 진골 정도는 된다.
어, 아, 자기 어, 검사 동기동창을 어딘가 꽂아줘야 되는데 하필이면 왜 이제 민주평통이냐 이런 의문이 좀 들어요.
네. 네.
왜냐면 이분이 이제 검사 시절에 무슨 뭐 민주평화 통일을 위해서 활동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평화 통일 정책과 아무런 관련도 없고 전문성도 없고 경험도 없고 검사 출신의 극우 유튜버라고 하는 것밖에 없는데 민주평통 사무처장 자리에다가 꽂아 넣었다.
네, 전문성도 없고. 어. 아, 이게 의원님, 사무총장이나 사무처장이나 이런 직급들은 어느 기관에 가든지 실무를 총괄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왜 이걸 꽂았을까요?
이죠. 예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민주평통 사무처장을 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 백이찬 처장, 어, 남북관계를 전공했어요.
네. 네네.
그다음에 노무현 정부 때 통일외교 안보실에서 근무를 했고, 예, 그다음에 이제 황인성 처장도 그 전에 그 노무현 정부의 비서관이었고 외교부 평화협력대사 같은 것들을 역임을 하면서 평화외교, 남북관계에 대한 정책 이런 분야를 좀 기본적인 좀 전문성들을 가지고 있죠.
아. 전문성은 이제 확실한 분이고. 네. 아, 네. 어. 음.
검사 출신 중에서도 특히 극우 유튜버를 각별히 잘 챙기더라.
그거. 네.
그거밖에 이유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 측근이다, 친구다, 이런 거밖에.
어. 최근에 좀 문제 제기가 되는 게 이 사람이 사무처장으로 가서 평화통일 정책을 잘 만들어내기 위한데 진력하는 게 아니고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
평통의 구성은 여야가 없어요. 진보 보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평통 자문위원들이 한 이만여 명 정도인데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는, 예, 예, 특정 정치 정파나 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구성이 좀 다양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야지 사실 평화통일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범국민 차원에서 수렴해서 추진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임무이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드디어 이제 평통 사무처장이 되더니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 윤사모 임원들을 평통으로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여기서 하는 얘기가 윤석열의 에스엔에스 호위무사가 되어달라.
윤사모? 아, 사무실로 초대를 해가지고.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는 평통 자문위에 윤사모로 등용을 하겠다. 좌파들을 다 찍어내고, 저 사람이 좌파냐 우파냐라고 하는 것은 극우의 시각에서 보면은 다 좌파로 봅니다.
그렇죠. 우리 편 아니면 전부 좌파.
다 좌파야. 다시 말해서 친윤, 윤사모 빼고 나서는 다 그냥 좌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화를 주장하거나 통일을 얘기하거나 전쟁을 끝내자고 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이제 찍어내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 네. 네. 음. 밀어내고.
찍어내기.
아. 그리고 그 자리에 대선 조직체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을 낙하산으로 그냥 떨궈내.
그렇지. 그 사람들 찍어내고 그 자리에 윤사모 회원들, 친윤들로 이렇게 이제 박아 넣겠다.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실제로 이제 실행이 됩니다.
아, 실행이 됩니까?
하나씩. 예, 실행이 됩니다.
그런 것도 빨리 하네요, 또.
네. 작년 십일월 달에 우리 미주에 가면은 최대 한인 유권자 단체가 있어요.
아.
케이팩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미국에서는 최대의 한인 유권자 단체인데, 여기가 이제 주로 어떤 분들로 구성되어 있냐 하면은 미국으로 이주한 우리 한인들 중에서 내지는 한인 이 세, 삼 세 이런 분들 중에서 기업을 하거나 교수, 회계사, 뭐 변호사, 정치인, 검찰이나 법원의 행정관료들도 있고, 예, 오피니언 리더들이 하나로 모여서 한인들의 권리나 한반도의 정책과 관련해서 어, 우리 이제 한국을 좀 도와달라, 부산 엑스포 같은 것도 좀 도와달라, 이제 이런 역할들을 해오는 단체인데, 이 케이팩이 작년에 워싱턴에서 Korea Peace Conference라고 하는 걸 열었죠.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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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니언 리더들이거든요. 네. 음. 음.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음. 아, 네네. 어, 어, 어. 네. 그거 갔다 오셨죠?
내가 그때 이제 우리 국회 평화외교 포럼의 대표단을 이끌고 참석했고, 그 자리에는 미 연방 의원들이 열네 명이 참석을 했어요.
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한인 사회들 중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케이팩 회원들, 그 회원들 중에서는 시애틀 지방검찰청장도 있고 버지니아주의 행정법원장도 있고, 이런 분들이 다 참여했던 Korea Peace Conference, 한반도 평화법을 홍보하고 미 연방 의원들의 지지 협조를 요청하는 어, 이런, 이런 이제 컨퍼런스의 자리였어요.
음, 음. 어. 음. 좀 도와달라. 네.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행사고 하는 게 좋은 거죠.
자리였는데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음. 근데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근데 어, 최광철이라고 하는 이 케이팩 이제 회장이 우리 미주 전체 평통의 부의장을 맡고 있어요.
네, 네. 네.
의장은 대통령이고 수석 부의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부의장이 있는데, 예, 미주를 담당하는 부의장이에요.
네. 네. 분이 이제 미주 부의장이었다. 음, 음.
미국도 시민권자, 성공한 기업인이고, 그러면서 케이팩의 대표도 맡고 있고, 이 Korea Peace Conference에 각각의 미국의 지역에 있는 협의회장들이 있는데, 그 협의회장들한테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Korea Peace Conference에 참석, 참석해서 우리 연방 의원들과도 한번 이렇게 다 인사도 나누고, 우리 한인의 문제, 그 다음에 한반도의 문제에 대해서도 협조도 요청하고 이런 걸 같이 하는 게 어떻습니까?
음. 네. 네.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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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이제 권유를 했겠죠.
네, 네, 네. 네.
그거 권유를 했다고. 권유를 했다고 직무정지를 시켰대. 직무정지를.
아, 직무정지. 사실상 해임을 위한 조치를 시작한 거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에 참석했던 평통협의회장들, 평통 자문위원들을 뒷조사를 한다고 어, 메일을 다 발송을 했어요.
네. 아, 또? 네.
전체 자문위원들한테. 석동현이, 예, 예, 국회 이제 외, 외교통일위원회에서, 내가 외교통일위원이니까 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따졌지.
아, 사무총장, 사무처장이 되자마자. 네, 네, 네. 네.
그걸 왜 보냈냐?
네.
그 뒷조사할 권한이 있냐? 권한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를 물어봤지. Korea Peace Conference에 참여한 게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인지 대답을 못해. 우리 윤석열 정부와 뭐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아, 그러니까 이 행사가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맞지 않는데 왜 협의회장을 참석하라고 했느냐?
어. 그래서 그런데 뭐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라. 뭐 안 맞는지 얘기를 못해요.
어.
이 평통 이제 부의장을 직무정지를 시켰는데 직무정지를 시킬 권한도 없어요.
어. 어.
그런 절차도 없어요. 위촉을 하거나 아니면 해촉을 하는 권한은 의장, 대통령한테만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자기 마음대로 갔다가 직무정지, 자기가 지금도 검사인 줄 알아.
부, 평통 부의장이 직급상으로는 사무처장보다 높은 거 아닙니까?
그런 질서 체계 소용없어 이런 얘기야.
아, 소용없다.
내가 대통령 측근이야.
아, 내가 누군지 아니야.
친구야. 이, 어, 이거 이거지.
나 대통령이랑 동기야.
어, 이거지. 예, 그러니까 설령 자기 상급자 직무정지도 시키고 상급자를 조사도 하고 하는 희한한 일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지 지금 현재.
어, 네가 뭐 부의장이면 다야? 아, 어. 그러면 의원님이 석동현을 비롯해서 문제 있는 인사들에 대해서 제대로 좀 질책을 해주시고 다 잘라주십시오.
네. 네. 하여튼 뭐 자를, 자를 권한까지는 없지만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정확히 지적을 하고 사퇴하거나 아니면은 경질할 것을 대대로 요구해야 되고, 이런 사고 뭉치, 요직에 앉아있는 능력도 없는 사고 뭉치들 정리하지 않으면은 아마 이, 이 이런 계속 사고는 계속될 것이고 이런 그 국가 시스템이 작동을 하지 못할 것이다.
잘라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니, 잘라주세요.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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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의원님의 의정활동을 지켜보면서 약속해 주신 거를 이제 이행을 하시는지 아, 저도 한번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을 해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직무를 정지시키는 것은 사실상의 징계에 해당이 되죠.
예. 아니, 사실상의 징계란 표현보다도
아니, 직무정지가 징계가 아니에요?
직무대행자 지정 절차를 밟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절차가 그런 절차가 어디에 있냔 말이에요. 해석을 사무처장이 개인적으로 합니까?
아닙니다. 전혀 의원님 그렇지 않고요.
참 아주 황당하게 일을 하시네.
여기
자문위원들의 인사 문제는 운영위원회에서 하도록 돼 있어요.
네.
지금
운영위원회에서는 해촉 여부만을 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인사 문제로 돼 있어요. 인사 문제.
네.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소송 당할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책임질 거죠?
더 어,
저희는 최, 아유, 당연히 저희 직무를 다 할 것입니다.
사무처장 분명히 책임지는 겁니다.
저희 본연의, 본연의 직무를 수행한 것입니다.
이게 얼마만큼 직권남용에 해당되는 건지.
의원님.
아니 법률가 출신이 그것도 이것도 모릅니까?
아, 저는